오늘 저희가 지금 멤버들이 다들 약간의 쉬는 시간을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집에 왔는데 이렇게 눈이 왔더라고요. 눈이 와서 눈을 보면서 잠깐 인스타 라이브를 켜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켜보게 됐습니다. 여기는 집 앞에 약간 아파트 단지 내에 약간 산책로 같은 산책로처럼 약간 단지 내에 있는 그런 길이에요. 그냥 할 게 없어서 <laughs> 나왔습니다. 이 지금 저의 룩을 설명해 드리자면 이런 자켓과 니트 그리고 목도리 그리고 모자, 바지, 신발. 밑으로는 다 제 거고요. 위로는 다 형 겁니다. <laughs> 다들 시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? 다들 눈 오는데 돌아다니는 거 길은 미끄럽지 않은가요? 제가 아까 나와서 엄마랑 같이 나와서 엄마한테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부탁을 한 다음에 눈사람을 만들었거든요. 눈사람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사람을 보여줄게요. 짠, 뭐야. 눈이 하나가 없어졌네? 분명히 눈 하나 달아놔, 더 두 개 달아놨는데? 암튼 눈이 하나 사라졌네요. 당황. 아, 좀 춥다. 아, 좀 춥다, 추워. 바람이 좀 부는데. 물토끼 사진 그거 보내줄 거지? 생각 중. 생각하고 보내줄게요. 새소리 좋아? 맞네. 새소리가 나는구나. 새소리 좋아? 그래. 좋아, 좋아. 지금 약 14.5만 명이 제가 지금 집 앞에서 걷는 걸 보고 있네요. 지금 경비 아저씨가 눈을 치우러 이쪽으로 걸어오셔가지고 도망가야겠어. <laughs> 약간 민망해, 지금. V 좀 해주세요, 캡처하게.
저 시험 끝났더영. 잘했더영. 아니 약간 민망해. 어떡해, 옆에서 사람들이 막 걸어다니는데 민망해. 어디도 저기 초딩군단 있어, 초딩군단. 근데 감사합니다. 눈 치우시는 경비 아저씨 방금 지나가셔가지고. 아 잠시만, 나 귀가 찢어질 것 같아. 그리고 어? 그래가지고 어? 뭔 얘기하고 있었죠? 고구마 주세요 도영씨? 뭐라고? 패션 폐알못이네? 어? 이게 어떻게 고구마 그거야. 그러니까 할 게 너무 없는 거야. 어? 집에 있어서. 집에서 할 게 너무 없고 집에만 있으니까 계속 밥 먹고 눕고 밥 먹고 눕고 이렇게 되니까 눈 와가지고 신나서 집 앞으로 눈이라도 보러 나왔지. 도영아. 그리고 사실 지금 배터리가 10%밖에 안 남았거든요, 핸드폰이. 그래서 갑자기 제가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 알아주세요. 그러니까 내 얼굴이 잘 보이려면 귀를 포기해야 돼. 안 돼, 배터리 눈치 챙겨. 배터리 눈치가 없어. 왜냐면 사람이 아니거든. 눈치가 없는 건 사람이 아닌 거야. We gonna resonate, resonate. Yang kepunyaan hati yang setia. 헐, 헐. 오빠는 여름이 좋아요, 겨울이 좋아요? 저는 약간 겨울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점심 먹었니? 저 점심 먹었어요. 점심 겸 아침, 아침 겸 점심 먹었어요. 김치찌개. 오빠 거울 봐봐, 영화배우가 서 있을 거야? 진짜 거울 본다. 안 섰으면 진짜 큰일 난다. 응? 진짜 거울 봐볼 거다, 나 진짜. 안 섰으면 어떡할 거야. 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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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이. 아까 경비 아저씨가 감사하게도 길을 이렇게 눈을 밀어주셔가지고 굉장히 쾌적한 길이 되었어. 웨이브, 웨이브, 도영 wave please면은 뭐 지금 내가 여기서 <laughs> 웨이브를 해달라는 거야? 머리 웨이브를 해줄게. 어때? 웨이브.
저는 들어갈게요, 이제. 들어가서 엄마랑 좀 놀다가 좀 누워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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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겠습니다. 안녕. 오늘 월요일 잘 보내고 화이팅이야.